KuCoin과 Phemex 중에서 고민 중이라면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중 하나는 생각보다 빠르게 돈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선물 트레이더들이 진입점이 나빠서 손해보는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잘못된 거래소에서 거래하기 때문에 손해를 봅니다. 사실은 어느 거래소가 더 좋은가가 아닙니다. 진짜 질문은 어떤 거래소가 내 거래 스타일에 맞고 잘못 선택하면 어느 곳이 불이익을 주는가입니다. KuCoin과 Phemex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직접적인 경쟁자가 아닙니다. 이들은 완전히 다른 유형의 트레이더를 위해 만들어졌고 잘못된 것을 선택하면 이미 불리한 상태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코인을 찾고 다양성을 원하며 높은 캐시백 혜택을 중요시한다면 KuCoin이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에 집중하는 트레이더, 특히 scalper이고 깨끗한 환경에서 빠른 체결을 원한다면 Phemex가 매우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결정하기 전에 실제로 중요한 다섯 가지 요소를 이해해야 합니다. 일부, 안전과 출금. 사람들이 KuCoin 대 Phemex를 검색하는 첫 번째 이유는 호기심이 아닙니다. 두려움입니다. 막힐까봐, 출금 지연에 대한 두려움, 어느 날 로그인했을 때 계정이 제한된 것을 볼까봐 두려운 겁니다. 암호화폐에서는 필요할 때 자금을 이동할 수 없다면 서류상 수익이 아무리 좋아도 소용없기 때문입니다. KuCoin은 이중인증, 출금 비밀번호, 피싱 방지 등 많은 트레이더들이 의존하는 강력한 보안 도구를 갖추고 있습니다. Phemex도 활발한 트레이더를 위해 설계된 진지한 플랫폼이지만 일부 사용자들은 가끔 추가 인증이나 계정 확인을 보고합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선물 거래가 주요 관심사라면 출금 신뢰성은 나중에 고려할 사항이 아니라 첫 번째 필터 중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이 부, 수수료, 숨겨진 수익 킬러. 대부분 사람들은 수수료를 작은 세부 사항처럼 비교하지만 수수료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수수료는 수익을 유지할지 서서히 고갈될지를 결정하는 요소입니다. KuCoin 현물 거래는 경쟁력 있는 기본 수수료로 시작하며 거래 등급에 따라 선물 수수료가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 Phemex도 특히 선물 거래자들에게 경쟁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점이 있습니다. 실제 비용은 단순히 게시된 수수료만이 아닙니다. 자주 거래할 때 수수료가 누적되는 방식입니다. 일주일에 수십 건의 거래를 한다면 잘못된 거래소 선택으로 모르는 사이에 수익의 이십 퍼센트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행과 슬리피지. 선물 거래자, 특히 scalper라면 실행이 가장 중요합니다. 손절매가 제대로 체결되지 않으면 차트 분석은 소용없습니다. 매 진입마다 슬리피지가 발생한다면 전략은 의미가 없습니다. 선물 거래에서 가장 빨리 망하는 방법은 나쁜 예측이 아닌 나쁜 실행입니다. 유동성과 주문 매칭은 대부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Phemex는 깔끔하고 속도 중심의 선물 환경으로 자주 칭찬받는데 이는 활발한 트레이더들이 원하는 것입니다.
KuCoin도 강력하지만 가장 큰 강점은 실행 속도가 아닙니다. 그 강점은 생태계와 다양성, 특히 알트코인에 있습니다. 알트코인과 선물 스타일, 이것이 진짜 구분선입니다. KuCoin은 더 많은 코인, 초기 상장, 알트코인 놀이터 같은 거래소를 원하는 트레이더에게 유리합니다. Phemex는 선물 성능, 단순함, 속도에 더 집중하는 트레이더에게 유리합니다. KuCoin은 높은 보상 가능성으로 현물과 선물을 한 곳에서 원하는 사람들의 선택입니다. Phemex는 방해 없이 간결하고 선물 중심 경험을 원하는 트레이더들의 선택입니다. 오 부, 누가 KuCoin을 사용하지 말아야 할까요? 이제 대부분의 리뷰가 너무 정중한 부분을 현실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KuCoin이 모두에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거래한다면 KuCoin은 너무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가장 단순하고 노이즈가 없는 플랫폼을 원한다면 KuCoin의 거대한 생태계와 다양한 기능, 많은 시장 때문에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십 가지 옵션을 고민하고 싶지 않은 트레이더라면 KuCoin은 오히려 장점이 아닌 방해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누가 Phemex를 사용하지 말아야 할까요? 반대로 Phemex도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만약 당신의 전략이 저가 알트코인 사냥, 초기 상장 포착, 새 코인으로 빠르게 전환하는 것이라면 Phemex는 제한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선물 거래에 중점을 두고 간소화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방대한 알트코인 선택지와 지속적인 신규 상장이 필요하다면 KuCoin이 보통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최선의 선택 방법은 과대 광고가 아닌 자신과의 일치성입니다. 자신에게 네 가지 간단한 질문을 해보세요. 첫째, 현물과 선물 중 어떤 거래를 더 자주 하나요? 둘째, 빠른 시세 변동을 노리나요? 아니면 알트코인을 장기 보유하나요? 셋째, 초저가, 수수료와 실행 속도 및 단순함 중 무엇이 더 중요한가요? 넷째, 보상과 캐시백을 원하나요? 아니면 가장 깔끔한 거래 경험을 원하나요? 이 질문에 솔직하게 답하면 결정이 명확해집니다. 알트코인 접근성, 다양한 선택, 현물 및 선물 거래에 높은 캐시백을 원한다면 KuCoin이 더 좋은 선택입니다. 주로 선물 거래를 하고 속도, 깔끔한 실행, 활발한 거래용 플랫폼을 중요시한다면 Phemex가 더 적합합니다. 더 나은 거래소를 찾으려는 것이 실수입니다. 올바른 방법은 실제 거래 방식에 맞는 거래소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최대 수수료 캐시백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KuCoin을 선택하시면 추천 코드 cashback 오십으로 선물과 현물 거래에서 최대 삼십오 퍼센트 수수료 캐시백을 받으세요. Phemex를 선호하신다면 추천 코드 아이 칠칠팔 팔 칠칠으로 거래 시 삼십 퍼센트 수수료 캐시백을 받으세요. 가입 링크와 두 추천 코드를 아래 설명에 넣어두었으니 가입 즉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택한 거래소는 단순한 플랫폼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거래하는 환경입니다. 잘못 선택하면 이유도 모른 차에 돈을 잃을 수 있습니다. 올바르게 선택하면 모든 것이 더 원활하고 저렴하며 수익성이 높아집니다.